안녕하세요. 저희는 이제 창작연구소 쓸모라는 작업실을 운영하고 있는 제 이름은 오지은이고, 이 작업실은 저희가 5명의 작가들이 같이 운영을 하고 있어요. 창작연구소 쓸모는 그 이름처럼 이제 만드는 즐거움을 알려드리려고 저희가 쓸모 있게 만든다라는 뜻으로 만든 작업실입니다. 도자기를 만드는 기법에 대표적으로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물레 성형 기법이에요. 물레가 돌아가는 원심력을 이용해서 도자기를 만드는 기법이고, 또 두 번째는 우리가 슬립 캐스팅 기법이라는 건데, 석고틀을 이용해서 형태를 만드는 도자기 기법 중 하나인데, 흙물을 틀에 주입해서 만드는 기법이고, 시간을 20분에서 25분 정도 두면은 꾸덕꾸덕하게 굳기 시작하는데, 이것을 보고 아, 얘의 두께가 어느 정도 됐겠다라는 걸 가늠할 수가 있어요. 개인 작가들이 그 기법을 사용할 때는 크기는 언제나 똑같지만 장식이나 색상을 변형하는 방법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창작연구소 쓸모에서는 이 두 가지 기법을 이용한 다양한 수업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표면이 굉장히 치밀하고 거의 돌에 가깝기 때문에 유해 성분이 없고 환경 호르몬도 없겠죠. 그래서 식기로는 도자기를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쓸모에서 만든 도자기는 이제 숙련된 작가들이 처음부터 끝까지 핸드메이드로 만들기 때문에 하나하나의 완성도가 높고 특별한 작품이라고 생각하고, 시간 자체는 조금 더 들고 주문 제작을 저희가 받고 있지만 그만큼 더 소중한 제품이니 잘 사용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도자기는 만들 때는 상당히 물렁물렁하고 축축해요. 그래서 내가 되게 손쉽게 만든 어떤 것이 내가 죽고 나서도 엄청 오랫동안 사용될 거라는 걸 생각하면 참 그쪽에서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도자기가 왜 특별한지, 이렇게 쉽게 만들 수 있는데 이게 굉장히 단단해지고 이걸 내가 또 사용할 수 있다, 이런 즐거움을 알려드리고 싶어서 저희가 수업도 함께 개설하게 되었고,
I've been taking mornings slowly, waking up with the sweet sound of the birds,
근데 이제 수강하시는 분들은 되게 소중하게 만드셨는데 이제 깨져서 나오면 굉장히 속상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것들이 약간 어렵죠.
reading books and sipping coffee. I forgot how much I love getting lost in words.
그렇게 이제 갈라지는 경험들을 하시고 정말 내가 의도한 그것대로 정확히 잘 나온 경우들이 있죠.
Well, it took us a while to get here.
그거를 가져가셔서 사용을 하신 다음에 그거를 사진을 찍어서 저희한테 이제 보여주시는 경우도 많고 막 인스타그램으로 공유해주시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Took the world falling apart. But maybe we needed to take a step back to remember how lucky we are.
그런 거를 보면 사실은 정말 뿌듯하죠. 그분들도 뿌듯하시기를 저희는 바라죠. <laughs>
It's like time is falling asleep in the afternoon. Sunlight that's keeping us warm.
저희랑 같이 하고 있는 작가들도 개인적으로 잘 됐으면 좋겠고, 또 도자기를 조금 더 다양한 방법으로 만들 수 있다는 거를 알려드리고 싶어요.
Against our will, we're finally sitting still and savoring the days before they're gone.
그런 것들을 저희가 개발을 해서 소개시켜드리고 그걸로 또 이제 많이 오셔가지고 한번 해보시는 게 저희의 목표입니다.
I wonder how it took us this long. Spend our evenings telling stories and playing games like we're all kids again. Sitting on the front porch laughing. It's gotta be the finest medicine. It's like time is falling asleep.